어린 시절 신앙의 경험은 참 중요합니다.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 활동은 중요한 기반이 되지요. 그에 못지않게 가정의 역할은 참 중요합니다. 생활 속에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녀와 놀이를 하면서 맛있는 간식을 먹으면서 흥미로운 실험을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생활 속에서 들려준다면 하나님을 훨씬 더 친근하게 느낄 것입니다. 믿음이 자라는 생활 동화를 들려주고 함께 활동해보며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소중한 경험이 가정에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물고기 가족의 기도. 푸른 바다에 빨간 아기 물고기, 노란 아기 물고기, 초록 아기 물고기가 살고 있었어요. 아기 물고기들은 아름다운 바다에서 신나게 헤엄치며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이렇게 멋진 바다를 만들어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이 최고예요. 그러던 어느 날 아기 물고기들은 신기한 소문을 듣게 되었어요. 바다 깊은 곳에 신비로운 물고기가 있는데 매우 멋진 외모로 빠르게 헤엄치며 다른 물고기들의 소원을 들어준다는 거예요. 아기 물고기들은 신비로운 물고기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정말로 아기 물고기들의 소원을 들어줄 것만 같아서 직접 만나보고 싶었어요. 아기 물고기들의 부모님들은 뒤늦게 아기들이 신비로운 물고기에게 마음을 빼앗겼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아기들이 신비로운 물고기에게 가지 못하도록 얘기해 주었지만 그 마음까지 돌이키지는 못했어요. 부모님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드렸어요. 하나님, 우리 아기들의 마음을 하나님에게 다시 돌이켜주세요.
부모님들은 매일매일 마음을 다해 기도했어요. 부모님이 눈물로 기도하는 모습을 본 아기 물고기들은 조금씩 마음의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신비로운 물고기도 하나님이 만드신 물고기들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거든요. 아기 물고기들은 다시금 하나님에게 마음을 돌이켰어요. 그리고 자기들을 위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눈물로 기도했던 부모님 품에 꼭 안겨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간다 간다 진리의 길로. 성남교회에 다니는 결이는 이번 주에 교회에서 진리라는 말을 배웠어요.
진리가 뭐지? 전도사님, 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전도사님은 다시 설명해 주셨어요. 예수님이 진리란다. 예수님이 하신 행동, 그리고 전해주신 말씀, 그게 다 진리이지.
그럼 진리의 길을 가는 건 예수님의 길을 가는 거네요? 근데 그건 울퉁불퉁 돌멩이 길을 걷는 것처럼 너무 힘든 거 아니에요? 난 예수님처럼 말씀을 많이 알지도 못하고 놀라운 능력도 없는데.
맞아. 그건 너무 어려운 일이지? 하지만 예수님보다 부족한 것이 많고 잘하지 못해도 괜찮아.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생각해보고 행동하면 그게 바로 진리의 길을 걷는 거란다.
제가 진리의 길 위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콩알만큼 작아도 괜찮아요? 길 한가운데 지나가는 지렁이가 밟힐까봐 막대기로 들어서 길 옆으로 치워주는 건 할 수 있는데.
오, 대단한 용기인데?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예수님을 꼭 닮았는걸? 진리를 향해 아주 씩씩하게 걷고 있는 결이를 칭찬해.
전도사님의 칭찬을 들은 결이는 왠지 어깨가 으쓱거리며 기분이 좋아졌어요. 예수님처럼 대단한 일을 하지는 못하지만 예수님이 소중히 여겼던 것들을 나도 소중히 여기며 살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진리의 길이 굉장히 어려운 건 줄 알았는데 나도 갈 수 있는 길인 것 같아 기분 좋은 자신감이 생겨났대요.
알록달록 예수님 사랑.
옛날에 하얀 마을이 있었어요. 이 마을에는 노란 친구들도 살았고 빨간 친구들, 초록 친구들, 여러 친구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아쉽게도 하얀 마을 친구들은 같은 색깔 친구들끼리만 어울려 놀았어요. 이 소문을 듣게 된 결이는 마음이 참 아팠어요. 성남교회에서 배운 예수님의 사랑을 하얀 마을에도 전해주고 싶었어요. 결이는 예수님의 사랑을 온 마음에 가득 품고 드디어 하얀 마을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하얀 마을 친구들에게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알려주었어요. 친구들에게 어려움이 생기면 도와주기도 하고 자기 것을 기꺼이 나눠주기도 했어요. 우와, 그랬더니 하얀 마을에 신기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의 사랑이 마을 곳곳으로 퍼지며 다른 색깔 친구들과도 서로 신나게 어울려 놀았어요. 결이의 작은 말과 행동으로 하얀 마을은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한 알록달록 마을이 되었답니다.